여러분 안녕하세요. 돈복 터지는 그 집안 풍수구역의 그 관리가 동짓날에는 또 아주 중요해집니다. 모든 그 집안 공간이 중요합니다. 특히 그 동지의 그 본래 의미를 또 잘 살려줄 수 있는 그런 그 풍수 대응이 집안에서 또 이루어진다면 그때 또 그런 집안들은 크게 그 돈복을 불러들이게 될 것입니다. 또 어떤 집에서는 그 동짓날 그 윤택이 좋은 그 식물 화분의 그 잎을 그 식초를 그 약하게 희석을 해서 닦아주었더니 또 집안에 들어오는 그 부운이 크게 그 좋아졌다고 하는 그런 집들도 많습니다. 양기운의 그 착근을 암시하는 그 풍수적인 그 기대 효과를 주는 그 방법이 될 것이고요. 이런 것처럼 그 집안에서는 그 가족의 부와 또 번영을 그 담당을 하는 그 주방 공간을 우리는 그 동짓날에 특히 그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때 그 집안의 그 긍정적인 에너지라든지 또 돈복이 누수현상처럼 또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통로들이 있습니다. 바로 배수구 쪽입니다. 그래서 동짓날 그 식초를 조금 싱크대 그 배수구 쪽에 희석을 해서 흘려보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씻겨 주시면 이런 그 식초를 통한 그 정화의식은 그 집안으로 들어오는 그 돈복을 더욱 생기 있게 이끌어 주게 됩니다. 동지라고 하는 그 양기운의 그 불러들임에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식초를 사용한 그 실내 환경의 그 정화의식이 돈복의 그 유입을 더욱 그 활력 있게 또 이끌어줍니다. 가족들 그 하는 일들도 더 재수 있는 쪽으로 또 일들을 진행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물의 그 중심 공간에 있죠. 바로 음기운 그 팽창구역이 바로 욕실이기도 합니다. 욕실 공간은 그래서 음기가 가장 또 강한 이런 그 동짓날에 가장 또 부정성이 그 집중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욕실 공간의 그 배수구에 역시 그 식초를 조금 희석을 해서 뿌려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식초를 좀 희석을 해서 뿌려주시게 되면 그런 그 부정성 제거라는 그 풍수적인 효과를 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정화의식이 또 동짓날 행해지게 된다면 가장 그 뜻깊은 양기운의 그 성장을 암시하는 날답게 또 집안으로 그 양기운의 그 활력을 더욱 크게 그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돈복 에너지도 이런 그 활력 있는 또 에너지의 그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크게 집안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.